자, 청대 명리학을 보겠습니다. 자, 청대 명리학의 대표적인 책들이죠. 자, 적천수 집요, 평주, 적천수 집요 평주라고 하는 책이 있고요. 자평진전, 심효첨, 유명하죠? 그 다음에 적천수 천미, 임철초. 이 책을 한번, 이 세 개의 적천수 집요, 적천수 천미, 자평진전. 이 책도 다 있는데, 다 한번, 저기 중국 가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소암의, 청대시대 책은, 자, 진소암의 명리약언. 이것도 많이 들어보셨죠? 명리약언, 적천수 집요. 진소암이네요. 진소암. 여기서는 글씨가 안 보이죠? 뿌여가지고. 진소암의 명리약언 또는 적천수 집요. 심효첨의 자평진전, 유명한 책이죠. 자평진전, 유명한 책인데, 그 다음에 여춘태의 아까 그 저기 뭐죠? 명나라 시대 그 저기 난간망을 청대 여춘태가 내용을 편집했는데 1937년도인가 설하고가 궁통보감이라는 이름으로 책을 편집했다고 그랬죠. 그래서 청나라 여춘태의 궁통보감, 이거는 원래 어떤 내용이다? 명나라 시대 난간망에 관한 내용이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어쨌든 여춘태 궁통보감은 앞에 설명이니까 간단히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임철초의 적천수 천미, 이것도 유명한 책이죠. 자, 자평진전, 심효첨의 자평진전하고 적천수 천미는 저희가 학교 다닐 때도 <clears throat> 이거를 청나라 시대 해가지고 이것도 배우고, 주로 심효첨 이론을 좀 배웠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적천수 천미라고 하는 이론도 따로 좀 일부 배웠던 것 같아요. 물론 학교 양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거를 한 학기에 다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명리약언도 유명한 책이긴 한데, 뭐 이건 나중에 혹시 기회가 되면 또 제가 공부할 수 있으면 이렇게 공부해서 올려드리고, 저는 지금 현재 뭐 별로 배운 바가 없기 때문에 그냥 책 이름만 들어봤다, 이 정도 하고 넘어갈게요. 적천수 집요도 이제 아마 이제 적천수를 하면은 적천수에 관한 여러 책들을 하다 보면 적천수 기본까지 하게 되면 천미 정도까지만 이해를 해도 충분히 이제 내용은 동일한 내용을 다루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심효첨의 자평진전이라는 책 내용을 보겠습니다. 자, 심효첨 명리학의 특징이 뭐냐? 첫 번째, 천간의 기와 질에 관한 관점, 양기 음질설, 양기 음질설, 이것도 좀 나오고요. 천간과 지지의 동정론, 청동지정설. 천간은 움직이고 지지는 정적인 거, 뭐 이런 설, 청동지정설. 이것도 배웠던 것 같은데 가물가물하네요. 천간의 합화해법, 형충회합의 해법, 그러니까 삼합이 됐을 때, 뭐 회합을 할 때, 뭐 삼합, 그 회합을 할 때, 뭐 예컨대 세 개 중에서 어느 게 되냐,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배웠던 것 같아요. 격국용신, 자, 팔격 나오죠. 그 다음에 잡격도 나오죠. 이 격국용신도 나옵니다. 그 다음에 사기신, 사흉신. 이제 이게 뭐냐면, 이 정관과 재성, 인성, 식신. 주로 이거는 이제 기신으로 보고요. 그 다음에 편관, 상관, 이제 정관에 대비되는 게 편관이죠. 그 다음에 식신, 식신에 여기 있죠. 식신에 대비되는 게 상관. 그 다음에 이제 나에 관한 건데 양인, 건록, 월격 이런 거에 대해서는 흉신으로 봤어요. 아무튼 이거는 흉신으로 봤다. 그래서 이 사기신과 사흉신의 좋고 나쁜 거, 그래서 그 희귀를 배웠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성격, 어떻게 되면 격이 이루어지고 어떻게 되면 파격이 되는지 이것도 배웠고요. 격국의 변화 이런 것도 배운 것 같은데 제 머리 한계상 나중에 아마 제가 이 자평진전을 원전 강독을 아마 해드릴 계획을 하고 있어요. 저도 공부한 셈 치고. 그래서 원서를 중국 책을 가지고 직접 하나하나 하도록 합니다. 이거는 제가 적천수 천미처럼 하려고 그래요. 적천수 천미처럼. 그 다음에 구운과 상신, 뭐 희신, 상신 그런 이야기들 나오죠. 그 다음에 격의 고저, 순잡, 이것도 기억이 나요. 순잡. 그러니까 격이 높게 형성되냐, 뭐 낮게 됐냐, 그 다음에 순수하냐, 섞여져 있냐, 유정무정, 이것도 생각이 나죠. 유정무정, 유령무력, 그게 이제 힘이 없냐, 힘이 없느냐. 그 다음에 묘고설, 묘고충과 인묘설. 그렇죠. 이거는 이제 묘고는 이제 그 묘고충 되는 것과, 그 다음에 예컨대 좌우묘에 의해서 이런 게 충이 되는 경우, 뭐 인묘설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격국의 희기에 따른 행운 판정법, 묘고충과 인묘설, 이게 지금 제가 2011년, 2010 몇 년도에 배웠죠, 이게? 아, 12년도에 배웠나 봐요. 자, 그러니까 벌써 한 8년 전이라서 가물가물하네요. 어쨌든 이거는 한 학기 동안 이 자평진전, 청나라 청대명리학이라는 이름 하에 이 자평진전 주요 내용을 가지고 배웠던 것 같아요. 일부 이런 걸 한 번씩 다 들어봤어요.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면 자평진전을 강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임철초 주에, 임철초가 이제 주석을 달았죠. 적천수 천미라고 하는 이 책을 했는데, 이 책은 제가 번역을 해서 무료로 다 배포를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그 동영상도 찍어드렸습니다. 보시면 자, 적천수 천미라고 해서 임철조 주해가지고 제가 2019년 기해년에 책을 출판해서 이거는 아마 유튜브에 들어가면 다 어디서 무료로 다운받이 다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이제 해놓고 이 목차가 이거예요. 각각 유튜브도 다 여기 바로 링크 다 연결돼 해놨습니다. 강의하고 여기 보면은 제1편 통신론, 그래서 제1절에서 뭐 천도, 지도, 인도, 뭐 지명, 이기, 배합, 그 다음에 2장의 간지론, 3국의 형상격국, 뭐 이런 거 쭉 배우고요. 그 다음에 4장의 청탁, 5장의 조우, 그 다음에 제2편 육친론에서 제1장 육친론, 제2편의 하지장, 제3장의 여명소화, 제4장의 은원론, 제5장의 종화론, 제6장의 순역 충합, 제7장의 군신모자, 제8장의 질병론, 제9장의 출신론, 제10장의 세운, 뭐 이렇게 보는 것까지 해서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참고로 보시면 이게 이제 각주 이렇게 유튜브입니다. 이 파일을 다운받으시면 이 내용을 보고 싶으시다 그러면은 그 해당에 가서 보면 되지만, 제가 만약에 이 천도 내용을 듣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클릭하면 바로 연결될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법선 낭성입니다.
이렇게 연결이 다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쭉 가서 본문 중에 가도 이렇게 봐도 돼요. 본문 중에 이렇게 해놨고요. 다 예를 들어서 본문에 가셔서 이렇게 보시다가, 자, 이걸 보고 싶다. 기신, 요 질병론 같아요. 기신 입 5장 이병흉 이게 됐죠? 요거 보고 싶다. 질병론 맞죠? 질병론 여기를 클릭하면 또 이렇게 질병론에 관한 내용이 뜹니다. 원전 강독을 이렇게 다 해놨으니까
기신 입 5장 이병흉. <clears throat> 기신이 5장이 병이라면 병이 흉하다.
이렇게 다 해놨으니까 참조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이 임철초 적천수 천미는 제가 해놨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보면 될 것 같고요. 어찌됐든 청나라 시대의 책 이름은 어떻게 한다? 자, 적천수 집요, 그 다음에 자평진전, 심효첨 자평진전, 임철초주의 적천수 천미. 자, 진소암의 명리약언, 진소암의 명리약언, 적천수 집요, 그 다음에 심효첨의 자평진전, 그 다음에 여춘태의 궁통보감.
궁통보감도 명리학원도 다 좀 봐야 될 책이라고 들었거든요. 특히 궁통보감은 또 봐야 돼. 아마 궁통보감은 조우론이 아마 핵심일 거라고 제가 그렇게 배웠던 것 같아요. 조우론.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또 제가 잘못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오래된 한 7, 8년 전 기억이라서 이 책을 제가 원전 공부를 해본 적은 없거든요. 자평진전은 그냥 수업 시간 좀 들어봤던 거고, 임철초의 적천수 천미애 요거는 제가 원전 강독했다라고 해서 향후에 기회가 되면 아까 자평진전도 할 거고, 궁통보감, 삼명통회, 뭐 명리학원도 뭐 이렇게 앞으로 꾸준히 제가 다 기회가 되는 대로 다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적천수 천미처럼 책을 PDF 파일로 만들어서 무료로 배포하고 동영상까지 전부 제가 찍어드리려고 하고 해요. 여러분들이 많이 구독과 좋아요는 안 눌러도 됩니다. 그냥 많이 보시면 되고요. 구독 꼭 안 해도 돼요. 이제는 구독이 광고 게재 요건을 다 충분히 이미 충족을 했고, 시간은 엄청나게 많이 분들이 보고 계세요. 제가 참고로 말씀드리면 제가 유튜브에 그 구독자가 500명도 안 됐을 때 구독자가 광고를 실려면 1000명 이상에 4000시간 이상이 되는데 1000명 안 되는데도 한 300명, 400명 됐을 텐데도 이미 시청 시간은 1000시간, 4000시간이 넘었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제가 이제 동영상을 강의 위주로 올리다 보니까 이 강의를 보신 분들이, 한번 보신 분들이 이제 꾸준히 봐주시는 것 같아요. 아무튼 앞으로 이제 계속해서 제가 명리학, 풍수, 뭐 여러 가지 다 동양 철학과 관련된 공부를 제가 하나하나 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청대 명리학은 기억하시기 뭐다? 자, 진수함의 명리학원 적천수 집요, 심효첨의 자평진전, 그 다음에 여춘태의 궁통보감, 임철초의 적천수 천미. 자, 우리가 지금 현재 목표는 뭐다? 책 이름을 숙지하는 거. 어느 시대에 어느 때에 책 이름이 숙지되는가. 제가 학교 다닐 때도 다 이거 공부 한 18년 전에 했는데 가물가물해요. 그러니까 자꾸 듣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자꾸 입에서 반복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이 정도 청나라 시대 이 정도 책은 반드시 들어는 봤다. 기회가 되면 원전 강독까지 하면 더 좋겠죠. 앞으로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청나라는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